안녕하세요, 제이투에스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지수 스쿼드 출발합니다. 캐릭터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개성 넘치네요. 약간 플래시 게임처럼 생기긴 했는데, 자, 방향 위아래, 그 다음 대시, 그 다음 점프, 그 다음에 공격, 그 다음에 잡기, 가드 버튼 있고요. 던지기 가능하네요. <laughs> 아, 이게 그러니까 연속으로 누르면은 되는 공격이 있고, 그 다음에 약간 뭐라고 해야지? 아, 위쪽으로 하면 또 기술이 있네요. 기술이 있어. 오, 자, 느리게 누르면, 느리게 누르는 게 아니라 타이밍 있게 타이밍 맞춰서 누르는 공격이 있어요. 와, 공격 자체가 타격감이 되게 좋은데? 오, 멋져 불어. 공격 중에 이렇게 딱딱 끊어서 공격하는 게 있던데. 아, 있어요. 천천히 타이밍 맞춰서. 그 다음에 가드 버튼. 가드 버튼. 콤보 좋고, 가드! 가드가 되게 좋다. 이거 페어링처럼 약간 때리는 게 있네요. 이게 되게 생각보다 타고 이렇게 할 게 많네. 생각보다 할 게 많아요, 이게. 그냥 던져서는 안 끝나는 애들이구나.
이게 딱 타이밍 맞춰서 눌러야 되는 공격이에요. 오. 와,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 처음에 캐릭터들 보고 왜 사람 캐릭터가 아니라 동물 캐릭터로 만들었지? 약간 비호감, 생각보다 게임 많이 가리는 편인데 약간 비호감 느낌이 나는 그런 캐릭터들인데 이거 와, 이거 하면 할수록 그걸 못 느끼겠어요. 너무 좋은데? 와, 이거 뭐야 이거? 와, 필드 아이템도 있구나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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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아, 이게 공격이 단조롭지가 않아요. 공격이 단조롭지가 않아. 그러니까 애들 많을 때는 그냥 막 그 필드에서 막 눌러서 공격을 하고, 집중 공격을 퍼먹고 싶으면 딱딱딱 끊어서 눌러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네, 정확하진 않네요. 와, 진짜 잘 만들었다, 이거. <laughs> 이거 enemy 캐릭터들도 아주 개성있게 잘 만들었고요. 막 그냥 스피드하게 누를 때는 공격이 좀 이렇게 빨리 전개될 수 있는 그런 패턴인데, 딱, 딱, 딱 끊었을 때는 한 방 한 방에 이렇게 힘이 실리는 그런 공격 같거든요. 마지막에 그 승룡권 하고 내려올 때도 타이밍 맞춰서 눌러야 마지막 공격이 먹혀요. 올리고 땅에 떨어지기 직전에 눌러주면, 뭐야, 갈 때 이것도 아이템이 나오네. 아이고, 사과. 내 사과. 오, 무슨 검이 나왔는데? 아, 와.
<laughs> 저 뒤에 있는 거 왜 부러졌지? 안 맞았는데? 뭘 할 시간을 주는 건가? 왜 타이머가 이렇게 있는 거지? 그리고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잖아요. 드디어 사람형 적들도 나오네. 지금 첫 스테이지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볼륨감도 상당해요. 볼륨감도 상당해가지고 짧게 안 끝나요. 그리고 저 캐릭터들도 이렇게 그렇게 막 뭉쳐다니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고전을 해야 한다고 해야 하나? 쫓아다녀야 되고 생각보다 잘 도망다녀요, 얘네들. 그런 이유가 좀 기본 공격 자체에 난이도를 좀 쉽게 잡은 것도 있는데 난이도 되게 올리면 이거 약간 이런 류 좋아하시고 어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난이도 올리면 진짜 하드코어처럼 승질 많이 받겠는데요? 저는 이런 횡스크롤은 약간 좀 막 때려 부수고 막 돌진하면서 막 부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우면은 조금 싫증을 금방 느껴요. 와. 하나, 둘, 셋, 넷, 승룡권. 마지막 공격 끝. 콤보도 굉장히 개성있고, 근데 약간 이것도 약간 필살기 같은 게 있으면 되게 좋겠는데요? 필살기가 있으면 좀 더 뭐라 해야 되지? 이렇게 시원시원한 타격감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은데 한방 같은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약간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오, 폭탄도 페어링이 되네. 가드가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승룡권. 하나, 자, 가드, 잡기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승룡권. 내려와서 때리기. 괜찮네. 괜찮아요.
가끔 가드 버튼을 까먹을 때가 있지만, 네. 연출도 좋고 아주 좋아요. 나는 지금 이 시간 자체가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로딩 때문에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, 스토리상 그네요. 여기가 이제 첫판 스테이지 1스테이지의 이제 마지막 장 같거든요. 근데 보통은 스테이지에 중간 보스들이 있잖아요. 딱 그런 느낌인데? 에너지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남겨놔야죠. 그렇지. 와, 갑자기 많이 나와, 애들이. 와, 먹을 거 많이 나오네? 오, 필살기가 있어. 와. 와, 이펙트 좋아. 완전 좋아. 와. 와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이거 진짜 수작인데요? 오히려 적이 많이 나왔을 때보다 캐릭터 한 마리 있었을 때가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되지? 애들 잡기가 술래잡기 하는 것처럼 도망다니니까 난이도 어렵게 하면은 공격을 많이 하겠죠? 와, 첫 스테이지 드디어 클리어했네요. 자체 평점을 좀 내리자면 수작이에요. 기존에 약간 뭐 그런 하드한 게임들 좀 질리시거나 게임 불감증 걸리시는 분들한테도 가볍게 할 수 있는 게임이라 적극 권장해드립니다. 오늘 첫 스테이지 가볍게 찍먹 한번 해봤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끝!